했네요. 네, 실제로 배송되는 과정 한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배송 인원은 저희 둘이고 고정적으로 오늘같이 좀 큰 경우에는 이제 저희 이사님이나 다른 직원분들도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좀 탄력적이에요.
동료 중에는 이제 전유리 이사님, 오래 되신 분이시고 어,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전공으로 홍대를 거쳐서 이제 건대까지 이제 석사 학위까지 밟으셨는데, 공간 배치라든가 그다음에 공간 기획, 이제 비즈니스 모델까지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전 전유리입니다. <laughs> 이해라이프에서 COO, B2B 쪽을 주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청년 취업 사관학교의 노원 캠퍼스를 공간 조성을 하러 왔고요. 이제 교육하는 여기 교육장 두 군데랑 여기 업무 보시는 운영 사무실이나 회의실, 그리고 요즘 여기 빈 공간으로 돼 있는 곳이 라운지 공간이에요. 그래서 좀 카페 형식의 편안한 라운지 형태로 조성이 되고 있어요. 서울경제진흥원이랑은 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프로젝트 같이 하고 이- 있어요. 그래서 성수동의 스타트업을 위한 공유 오피스가 첫 프로젝트였던 것 같은데 초기 예산이 좀 넉넉하지 않아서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고민이 있었다가 저희 서비스를 알게 돼서 좀 시작을 하게 됐고요. 점점 이제 구독 서비스를 좀 공간마다 사용을 하시게 됐고, 지금은 서울경제진흥원이 저희 투자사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른 현장에서 사용하시다가 회수된 거를 저희가 다시 케어 서비스 통해서 새 제품처럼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시 사용을 하는 순환 가구 제품들이에요. 지금까지 그냥 구매로 진행을 하셨던 것보다 구독을 하셨을 때 장점을 먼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존에는 본인들의 자산으로 다 잡혀있던 가구들이 이제 자산으로 잡히지 않고 세금 절감 효과도 있고 그냥 운영으로 처리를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고, 다 일일이 관리를 하고 운영을 해야 됐던 가구들을 운영을 이제 본인들이 직접 하실 필요가 없다. 사실은 가구 구매하는 게 생각보다 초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그 계약 기간 동안 월분납으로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쉽게 시작을 하실 수가 있다.
서유라 엠디님은 무인양품 쪽에서 가구에 대한 경험을 쌓으시고 이제 저희 엠디 전 전체적인 가구 소싱부터 지구 서비스를 중심으로 한, 특히 이번에 엘지전자랑 프로젝트를 만들어내셨던 능력자이십니다.
이해라이프스타일에서 엠디로 일하고 있는 서유라입니다. 저희 가구 구독 서비스에 필요한 가구들을 입점하거나 공급 제휴, 공급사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투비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데스커나 퍼시스, 그 외에는 뭐 무인양품이나 이케아나 잭슨 카멜레온, 집에 필요한 가구들 모두 진행하고 있고요. 소파도 이제 일 인용부터 이제 육 인용 이상 모듈까지, 아이 방 같은 경우에는 책상이나 의자, 그 외에 반려동물용 가구나 풋스텝, 소파 올라온 그 계단이나 그 강아지용 식탁 이제 구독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무 가구 수요가 많고요. 그 사무 가구 중에서도 사실 데스커에 대한 수요가 가장 높기는 합니다.
어, 진짜요?
아, 네, 저 집에서 하고 있어요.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약간 새 소파가 오기 전에 소파 자리가 빈 거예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쓰고 이제 새 소파가 오면서 소파는 교체하고 저는 사이드 테이블이랑 스툴을 교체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가구 구독이라는 게 그러니까 해외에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한국에는 아직은 저희밖에 없어요. 공간 조성할 때 살구, 지구, 뭐 달달 서비스가 바로 생각날 수 있도록 보편화되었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오늘 데스커의 데스커 메이트님들, 특히 전국에서 정말 좋은 영업을 해주시는 분들께 이제 가구 구독 서비스를 이제 소개하고자, 저희 이해라이프스타일은 가구 구독 서비스를 정부 공공기관에 제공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전문가인 데스커 메이트님들이 데스커의 제품을 이제 구독으로 제공해주는 것에 대해서 서로 이해를 맞출 겁니다. 어, 공공기관에서 구독을 하면 굉장히 좋은 이점들이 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라든가 행사, 짧은 기간 동안에 이런 업무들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가구 구독 서비스를 하게 되면 정부도 효율적으로 예산을 집행할 수 있고, 이제 회수나 이제 자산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지점들이 있죠. 특히 공공기관에서는 요즘 이에스지 측면에서 이제 친환경적인 서비스를 많이 적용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고, 가구 구독 서비스가 큰 이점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 라운지라든가 우리가 대기하고 앉아있고 접촉하는 공간들이 있죠. 오래되기도 하고 해지기도 하고, 구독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정기적으로 정기 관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깨끗한 공공 환경을 발현할 수도 있고요. 불필요한 이제 행정 소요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구매가 아닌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데스커 메이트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